복만이와 정원. 심은 지 오래된 나무가 죽는 4가지 이유. 지리산 자락인 이곳에 터를 잡고 그동안 많은 나무를 심었지요. 제가 나무를 좋아하다 보니 목공 취미도 가지게 되었고 또 나무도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많이 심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심은 나무의 그루수로는 대략 700그루, 나무 종류 수로는 대략 70여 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심은 나무와 원래부터 이 터에 있던 나무가 자라서 이제는 숲이 되었습니다. 어느덧 10여 년이 지난 지금 와서 그동안 심겨진 나무들을 보니 이 지역의 특성과 나무의 생태적인 특성을 잘 모르고 심어서 죽은 나무도 많았고 또 키가 너무 높게 자라서 정원에는 맞지 않은 나무와 어린 묘목을 심을 때는 간격을 충분히 띄우고 심었다고 생각했는데 나무가 자라면서 간격이 너무 좁아 서로 간섭하는 나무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는 그동안 10년도 넘게 잘 자라던 석류나무, 자두나무, 천리향나무가 죽었답니다. 그리고 멋모르고 심은 유실수 나무들은 농약을 안 치니 전혀 수확이 안 되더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나무들이 죽는 대략 4가지 정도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첫째, 심을 나무의 생태적인 특성을 잘 모르고 심는 경우. 나무를 심기 전에 그 나무의 생태적인 특성, 즉 키는 얼마나 크는지, 수관폭은 얼마나 되는지, 꽃은 언제 피는지, 나무 수형은 어떤 모양인지, 추위에 견디는 힘인 내한성은 어떤지, 가지치기를 했을 때 새로운 가지가 올라오는 맹아력은 어떤지, 햇빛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음양성은 어떤지, 그 밖에 수분, 토양, 내염성, 내공해성, 양분, 성장속도 등의 생태적인 특성을 알고 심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 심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사항으로는 다 자랐을 때 높이와 내한성, 음양성은 꼭 알고 심어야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집 주변에 심은 나무가 키가 너무 높게 자라서 집이나 텃밭에 항상 그늘을 지게 하거나 경치를 가리거나 하게 되면 할 수 없이 그동안 오랫동안 키운 나무를 잘라버릴 경우가 생길 수도 있지요. 또 햇빛을 좋아하는 나무를 그늘에 심게 되면 성장이 아주 더디거나 심하면 죽기도 합니다. 그리고 추위에 견디는 정도의 내한성도 꼭 알고 심어야 합니다. 추위에 약한 남부수종을 추운 곳에 심으면 대부분 죽는답니다. 둘째, 시기에 맞지 않은 잘못된 가지치기. 일반적으로 조금씩 하는 가지치기는 사계절 어느 때나 하여도 상관없지만 강하게 하는 가지치기는 나무 종류에 따라 시기에 맞게 해야 합니다. 보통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 낙엽수는 낙엽이 지고 난 뒤인 11월에서 2월에 하고 사계절 잎이 푸른 상록수는 3월에서 6월에 하면 강전정을 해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강전정을 하면 안되는 시기에 가지치기를 강하게 하게 되면 나무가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죽게 됩니다. 셋째, 병충해가 원인인 경우. 식물이 곰팡이나 박테리아, 세균, 바이러스 등으로 병에 걸리거나 해충에 의한 피해를 입게 되면 나무가 쇠약해지고 심하면 죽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증상에 맞는 살균제나 살충제를 뿌려서 치료를 해줘야 하지만 농약을 치게 되면 농약 독성 잔류가 우려되어 미리 예방하고 병충해가 일어날 수 있는 환경적인 요인을 개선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나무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쇠약해지면 병충해에 걸리기 쉬우므로 나무 수세를 항상 건강하게 관리해 주는 게 중요하기에 간접적인 병충해 예방법으로는 나무를 특성에 맞게 적합한 곳에 심거나 빽빽하게 심는 밀식을 피하여 바람이 잘 통하게 하고 가지치기를 제때에 하여 햇빛과 바람이 잘 통하게 하며 그 밖에 배수가 잘 되게 하고 양분을 잘 공급하여 나무를 항상 건강하게 유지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열매가 달리는 유실수들은 농약을 안 치면 열매 수확이 안되기에 정원에는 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대표적인 주요 병해로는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클 때 많이 발생하는 흰가루병, 진딧물과 깍지벌레의 분비물에 의해서 일어나는 너름병 등이 있고, 벌레에 의한 충해로는 솔나방, 흰불나방, 깍지벌레, 응애, 진딧물 등이 있습니다. 넷째, 기타 원인에 의해 죽는 경우. 지구온난화에 의한 여름철의 이상고온과 겨울철의 이상저온으로 나무가 적응을 못하여 죽는 경우도 요즘 들어 많이 발생하고 있지요. 두더지에 의한 나무 뿌리 부분 피해로 죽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 밖에 태풍이나 강풍에 의하여 뿌리가 얕은 천근성의 나무 뿌리가 심하게 흔들린 경우에도 별다른 조치를 해주지 않는다면 나무가 죽기도 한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피해는 우리 다음 세대가 아닌 지금 우리 세대가 걱정을 할 정도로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많은 숲이 무분별한 개발에 의해서 이상고온으로 인한 산불로 그리고 가뭄으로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무가 살 수 없는 세상은 인간도 살 수가 없겠지요. 다시 한번 지구 환경의 중요성을 실감하며 나무가 죽는 4가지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나 아름다운 자연을 언제까지나 느낄 수 있도록 병들어가는 지구를 살리는 작은 행동부터 실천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